안녕하십니까. Hip한 TV의 윤필환입니다. 오늘은 외래에서 고관절의 인공관절 수술 후에 골프를 칠 수 있는지, 골프를 어떻게 쳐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요. 어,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관절 전치환술 후에도 골프를 칠 수 있나요? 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책은 고관절학 교과서입니다. 대한고관절학회에서 발간한 제 고관절학 이 판인데요. 어, 그 내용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고관절 치환술 후 스포츠 활동에 대한 추천사항. 그래서 추천하는 스포츠, 가능한 스포츠, 그럼 가능하면 피해야 하는 스포츠를 분류를 해놨는데요. 그 중에서 골프는 보시는 것처럼 추천하는 스포츠의 항목에 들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고관절 전치환술을 양쪽 고관절 모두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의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아, 과연 저렇게 인공관절 임플란트가 있는 상황에서 골프를 칠 수 있을까, 쳐도 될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 정형외과에서 이와 관련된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특히 어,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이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드레스 또는 셋업이라고 하죠. 그리고 takeaway, three-quarter 백스윙, 백스윙 top, 피니시 동작을 이렇게 하면서 어, 그때마다 엑스레이를 찍고 그때 인공관절, 고관절의 인, 이 인공관절 임플란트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되었죠. 요새는 골프 레슨도 많이 좀 더 과학적으로 되면서 이와 같이 골프 스윙이 실시간으로 자신의 골격 구조를 동, 어, 보여주면서 어, 스윙을 했을 때 골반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 몸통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분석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죠. 어, 제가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활용한 동영상을 보고 아, 골반의 위치를 잘 본 다음에 어, 인공관절 임플란트를 한번 쓰리디 모델로 만들어서요, 어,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요. 골반이 어드레스에서 어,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어, 셋업 자세에서 이렇게 클럽을 잡았을 때 이와 같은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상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이 동작으로 한번 스윙을 만들어 볼까요? 어드레스, takeaway, 백스윙 top, 전환 동작, 체중 이동이 된 거 보이시죠? 내려옵니다. 임팩트, follow through, finish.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시작합니다.
자연스럽죠? 임플란트가 있는 상황에서도 이와 같이 스윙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인공관절 치환술, 고관절 전치환술을 다 받은 환자분이나 아니면 한쪽을 수술 받으신 환자분들에서 어느 쪽을 어떤 자세에서 어떻게 조심해야 될지, 어떻게 피해, 어떤 자세를 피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드레스 동작입니다. 어, 어드레스 동작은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와 같이 아주 가지런하게 인공관절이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원하시는 어드레스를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이제 뒤에 계속 이제 아, 왜 문제가 되는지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할 때는 임플란트끼리나 아니면 임플란트와 뼈, 우리 몸의 뼈와 부딪히는 역시 이제 충돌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 동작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드레스 동작에서 저는 가능하면 어, 발을 좀 오픈하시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발을 너무 이렇게 closed로 해서 닫은 채로 이제 치시게 되면은, 그리고 고정된 상태에서는 어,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드레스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Takeaway에서도 이제 골반 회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아래쪽 그림에서 임플란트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도 대략 아실 수가 있겠죠. 여기서도 아직까지는 커다란 문제가 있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takeaway를 부드럽게 하시면 되고요. 백스윙 top입니다. 백스윙 top에서는 유연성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지만 가능한 한 골반을 많이 회전시키려고 노력을 하시죠. 소위 뭐 X factor 이론도 있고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체를 이제 고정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어, 음, 여러 가지 레슨 방법에 따라서 최적의 백스윙 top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어, 그냥 정상 관절이라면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이와 같이 임플란트가 있는 상황에서는요. 보실까요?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볼까요? Takeaway에서는 아직까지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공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아, 왼쪽 다리를 takeaway에서는 굉장히 정면으로 향하게 그냥 유지를 하죠. 그리고 백스윙 top에 가서도 어떤 분들은 왼쪽 다리를 굉장히 지탱을 많이 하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골반이 많이 회전된 상태에서 왼쪽을 지나치게 고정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와 같이 임플란트 뒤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측도 마찬가지인데요. 우측 다리도 너무 고정돼서 버틴 채로 안쪽으로 돌린 채로 회전을, 골반 회전이 일어나게 되면은 왠지 앞에서 저렇게 충돌이 일어날 것 같죠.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어, 임팩트에서도 물론 문제가 생기시지만 일단은 팔로스루부터 피니시까지 너무 지나치게 골반을 확 회전을 하게 될 경우에는 여기서도 뭔가 충돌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왜 충돌이 문제가 될 것인가? 어, 소위 뼈끼리, 자기 뼈끼리 부딪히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충돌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어, 이 유튜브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계기 중에 하나는 어, 우연히 골프 프로를 지원하는 어, 선수를 어, 다른 문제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수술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일정이 너무, 일정이 너무 바빠서 일단은 어, 시합을 하고 나서 어, 라운드를 다 하고 나서 급하게 이제 수술을 비시즌 때 수술을 진행을 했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입원을 하고 이제 수술 전에 엠알아이를 촬영을 했는데 아프지 않은 쪽의 고관절에 어, 뼈에 소위 멍이 들 정도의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물론 일반인 분들은 그 정도는 아니시겠지만 이 골프 스윙 자체를 아주 격렬하게 할 경우에는 정상적인 뼈에서도 충돌이 일어나면서 뼈끼리 어, 멍이 좀 들 수도 있다, 이런 것을 알, 더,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임플란트가 있는 상황에서는 지나치게 과도하게 스윙을 하거나 회전을 해서 임플란트끼리 충돌이 일어나게 될 경우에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사이에 어, 마모가 생길 수가 있어요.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그럼 어떤 문제가 될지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임플란트만 그려본 거예요. 임플란트 충돌이 일어났을 때의 상황입니다. 저와 같이 사실 일반적인 각도에서는 저 정도가 되지 않도록 인공관절이 만들어져 있고, 저희 고관절 전문의들은 이와 같은 충돌이 일어나지 않은, 않게끔 최적의 각도로 임플란트를 어, 넣게 됩니다. 어, 가장 적절한 포지션으로 임플란트를 삽입을 하죠. 그런데 이제 골프와 같은 과도한 회전이 요구되는 동작에서 지나치게 과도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저와 같이 임플란트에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죠. 그렇게 되면은 저기가 탁 부딪히고 나서 마치 지렛대처럼 저렇게 살짝 덜커덕 빠질 수가 있죠. 다시 보시면 걸렸다가 덜커덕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부위에 계속 충돌이 일어나겠죠. 어, 아주 과도하다면은 이렇게 살짝 빠지는 경우가 자꾸 자꾸 반복이 되다 보면 빠질 수가 있습니다. 탈구. 사실 인공관절 수술 받으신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합병증 중에 하나죠. 이래서 이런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도 사실 좀 조심스러운데요. 탈구는 그렇게 흔하게 일어나는 합병증은 아닙니다. 제가 이전에 고관절 전치환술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를 하는 것에 대한 유튜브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그것도 너무 이런 두려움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취지에서 뭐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어, 사실 골프 치면서 빠진다는 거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데요. 실제로 저렇게 빠지는다기보다는 앞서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살짝 들리는 아탈구 같은 것이 생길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아탈구가 자꾸 생기면은 좋을 건 없겠죠. 덜그럭 덜그럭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탈구가 문제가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시 일련의 동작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돌립니다. 회전이 일어나죠. 부딪힙니다. 그러면서 더 일어나면 털커덕. 그렇죠? 이런 게 아탈구입니다. 다시 한번 돌다가 부딪혔다가 털커덕. 이런 일련의 동작들이 자꾸자꾸 이렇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가 파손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젊은 연령에서 이 고관절 전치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세라믹이라는 마모가 가장 적은 어, 임플란트를 사용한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이 세라믹은 정말 마모율이 굉장히 낮아서 어, 굉장히 오랜 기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세라믹, 우리말로 하면 도자기잖아요. 어, 도자기는 깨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인공관절에 사용하는 세라믹은 정말 강화된 세라믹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저런 파손이 일어나는 확률은 지극히 낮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와 같은 충돌이 자꾸 반복적으로 생기면 저렇게 살짝 깨질 수 있다는 건 상상이 되시죠? 세라믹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건 폴리에틸렌이라는 플라스틱 임플란트인데요. 아, 그 라이너, 라이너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기서도 충돌이 자꾸 발생하면 저렇게 푹 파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와 같은 임플란트의 파손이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친 회전에 의한 임플란트의 충돌은 가능하면 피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고관절 전치환술을 받으신 어, 솔직히 주말 골퍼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정말 열심히 잘 치시고 어, 실력이 뛰어나신 싱글 골퍼들이나 아주 자주 골프를 오랫동안 치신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아마 조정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어서 어, 지금 드리는 소위 팁은 어, 그냥 가끔씩 골프를 즐기시는 주말 골퍼들을 위한 팁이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천육 년에 골프를 시작을 했나요? 그래서 구력은 꽤 되지만 사실 <laughs> 아, 아시다시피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 골프를 많이 하질 못해서 아, 보기 플레이어? 뭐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백스윙 top을 갈 때 골반 회전을 아, 예전에 좀 많이 하셨다면 욕심을 과감하게 내려놓으시고 골반 회전을 좀 줄이십시오. 아래 보시면 아, 여기가 머리고요. 해골입니다. 이 해골 모델이죠. 머리고 이게 채입니다. 보이시죠? 발 있고 이 노란 선은 골반이 회전한 각도고 빨간 선은 어, 가슴이 바라보는, 앞을 바라보는 이 몸의 몸통입니다. 그래서 소위 이 꼬임이 잘 일어나야 아, recoiling이 되면서 어, 힘을 전달을 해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다. 이런 이론들 때문에 이런 그림도 보여주고 굉장히 많은 골프 이론들이 있죠. 그래서 가능하면 골반을 많이 회전시키고 시키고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어, 동작을 요, 하기를 요구를 합니다.
그러나 앞서 보셨듯이 이렇게 과도하게 골반이 회전이 일어나면 임플란트 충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 인공관절을 받으신 분들은요, 가능하면 골반 회전각을 줄이십시오. 음, 각도를 굳이 보여드린다면 저건 지금 사십오 도를 넘어섰죠. 유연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원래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이전에 했던 것보다, 그리고 뭔가 불편하시거나 불, 어, 뭔가 덜거덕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다, 그런 경우에는 인공관절을 받으신 분들은 백스윙을 줄이십시오. 저 노란 타원이 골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도하게 백스윙을 했던 것을 조금은 줄이시면 충돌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백스윙 때 왼쪽 다리 버티기를 하지 마십시오. 어, 레슨 프로 분들에 따라서 많이 다르시죠. 다리를 최대한 고정하고 버틴 다음에 회전을 하는 것이 파워를 낼 수 있다라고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왼쪽 다리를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회전을 하게끔 하는 게 좋다라고 표현을 하시기도 하는데, 아, 프로 선수가 아닌 아마추어 분들, 일반 분들이 골프 스윙을 하실 때 다치지 않으시려면은 자연스럽게 회전이 일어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안 받으신 분들이라도 말이죠. 지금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 사진을 마땅한 게 없어서 이 뭐 그냥 그 딱 순간의 사진을 찾은 거라 이 스윙이 뭐 절대적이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하체가 왼쪽이 고정이 돼 있죠. 백스윙에 갔는데도 이렇게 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왼쪽 다리가 이와 같이 무너져 버리면 역시 스윙 궤도가 완전히 달라지고 골반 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좋지 않죠. 그래서 이와 같이 어, 적절하게 왼쪽 다리가 무릎이 적절하게 굽혀지고 약간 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는 것이 인공관절을 받으신 분들에서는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지 볼까요? 보시면 백스윙을 과도하게 최대한 많이 했을 때 이와 같이 무릎이, 이거는 무릎 덮개뼈, 슬개골이라고 하는데요. 무릎 앞을 만져보시면 동그란 뼈 있죠? 그게 정면을 향해 있으면은 이게 회전이 일어나지 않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골반은 회전을 했는데 다리는 앞쪽으로 굉장히 잘 버텨주려고 노력을 너무 지나치게 하다 보면은 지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 다리 뒤쪽에서 임플란트끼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여기 깜빡깜빡거리는 부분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오른쪽을 버텨, 버텨줘도 여기 공간이 있는 것 같지만 많은 그 근육이나 음, 연부 조직들이 그쪽에도 집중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역시 좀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골반각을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골반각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할 경우에 왼쪽 다리 회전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면 지금 보시면 이 동그란 뼈, 슬개골이 약간 회전을 한 거를 제가 그림을 표현한 건데요. 다르죠? 정면을 바라봤을 때와 약간 오른쪽으로 회전했을 때. 그럴 때 보시면 이 임플란트 각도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게 이쪽으로 약간 회전이 일어나면서 충돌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인공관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백스윙을 할 때 약간 왼쪽 다리 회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하시는 것이 충돌을 예방할 수 있고 바람직합니다. 자, 그 다음 다른 팁은 임팩트 후에 우측 다리 버티기를 하지 마세요. 자, 유명한 선수죠. 이 선수의 스윙을 따라 하시려고 많이 하시는데 결국 다치시는 분들도 많고 못 따라하는 경우도 많고, 이 선수도 결국 수술을 받았잖아요. 자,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분도 왼쪽 다리가 거의 임팩트 후에 팔로스루로 넘어가고 있는데도 버티고 있죠. 이런 경우 인공관절에는 좋지 않습니다. 비거리 많이 낼 수 있고 골프 잘 치실 수 있죠. 그러나 인공관절 받으신 분들한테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은 자세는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임팩트 후에 팔로스루 할 때 오른쪽 다리가 떨어졌고 오른쪽 다리 회전이 벌써 일어났죠. 이렇게 되는 것이 인공관절을 받으신 분들에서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즉, 우측의 인공관절을 받으신 분들은 이와 같이 자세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번 볼까요? 역시 삼각형은 골반이고요. 슬개골, 무릎 덮개뼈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정도로 팔로스루인데도 왼 우측 다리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고 오른쪽 발발, 발도 지면에서 아직도 덜 떨어지고 지면 반발력을 여기 이용해서 체중 이동을 확 일으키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에서 보십시오. 어, 임팩트 때 어, 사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 때 골반 회전이 안 일어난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골반 회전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임팩트 때 이미 골반이 정면을 향하려고 회전이 일어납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측 다리를 버티려고 지나치게 노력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깜빡깜빡거리는 부분에서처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에 충돌이 일어나죠. 여러 가지 삼 차원으로 각도를 조절을 해서 보면은 이 뒤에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어, 짐작하실 수 있죠. 그럼 충돌이 일어나면 아까와 같이 덜커덕거리면서 살짝 빠질 수도 있고 이쪽에 임플란트가 파손이 될 수도 있다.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노란색 삼각형이 골반입니다. 아, 그리고 노란색 동그라미 어, 약간 바, 왼쪽으로 타겟 쪽으로 회전한 걸 보실 수가 있죠. 무릎도 살짝 굽혀졌고 어, 오른쪽 발도 지면에서 이미 떨어져서 회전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약간 투명한 것이 이전에 버텼을 때의 임플란트고 진한 것이 회전을 한 임플란트입니다. 그래서 투명한 것에 비해서 회전을 일으키게 되면은 이 뒤에 충돌이 덜해진다는 것을 그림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서도 아까는 임플란트가 충돌이 일어났다면은 이미 왼 오른쪽 다리가 회전을 일으키게 되면 이 공간이 생기면서 오른쪽 다리 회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면은 임플란트 충돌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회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피니쉬입니다. 피니쉬에서도 왼쪽 다리를 굉장히 잘 버텨주고 벽에 딱 부딪히는 것처럼 어, 체중 이동을 마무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시죠. 그럴 경우에 지나치게 이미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왼쪽 다리가 회전이 일어나지 않고 너무 버텨주게 되면은 이쪽 부위에도 임플란트끼리는 충돌이 일어나진 않지만 이쪽에 많은, 회전해 보시면 알잖아요. 저쪽에 그냥에도 충돌이 일어날 수 있듯이 이 앞에 많은 조직들이 임플란트와 충돌이 일어나면서 이쪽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인공관절을 받으신 일반 주말 골퍼분들에게는 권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피니쉬에서 왼쪽 발을 너무 버티지 마십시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약간 어, 왼쪽 발을 오픈해서 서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다시 바라보면 어, 교과서에 보면은 골프 교과서 같은 책들을 바라보면은 저 똥 빨간 동그라미가 무릎 덮개뼈 슬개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게 정면을 향하고 발이 closed로 딱 닫은 상태로 정면을 딱 바라보게끔 유지시켜서 최대한 힘을 전달한다. 벽에 딱 부딪히는 것처럼 한다 라고는 하지만 저 앞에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피니쉬에서 왼쪽 발을 자연스럽게 오픈하게끔 그냥 두시거나 버티지 마시고, 아니면 처음부터 약간 왼쪽 발을 오픈한 상태에서 회전을 하시면은 이미 피니쉬할 때 무릎 덮개뼈 슬개골이 약간 왼쪽으로 돌아갔죠. 타겟 쪽으로 돌아갔죠. 그렇게 되면 자 보시죠. 이 임플란트 버티면 부딪히는 것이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회전이 일어나면 공간이 많아집니다. 여기서 부딪히지 않겠죠. 자, 그럼 오른쪽은 어떻게 되느냐? 오른쪽은 이미 피니쉬에서는 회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뒤에서는 충돌이 일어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이와 같이 임플란트 충돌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인공관절을 하면 마모가 자꾸 일어난다고 하니까 예전에는 원래 인공, 어, 골프 라운딩을 가시면은 많이 걸어 다녔는데 이제 카트 타고 다니고 굉장히 조심해요 하시면서 라운딩 내내 혹시 걸어 다녀도 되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입니다. 아, 걷는 것에 의해서 인공관절이 마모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그렇게 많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라운딩 내내 걸어 다니시는 것은 체력이 허락하신다면은 하셔도 됩니다. 근데 어떻게 그걸 내내 걷겠어요? 천천히 주변 풍경도 보시고 아, 주변 분들과 즐겁게 담소도 나누시면서 아, 라운딩 하실 때 걸어 다니시는 거는 인공관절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걸어 다니셔도 됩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관절 전치환술을 받으신 주말 골퍼분들을 위한 팁. 첫 번째, 백스윙 top 골반 회전을 줄이십시오. 그리고 백스윙 때 왼쪽 다리를 너무 버티지 마시고 약간 무릎이 자연스럽게 왼, 오른쪽으로 회전이 일어나고 약간 굽혀주시는 것도, 어, 그리고 심지어는 왼쪽 다리를 살짝 떼시는 것도 어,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임팩트 후에 우측 다리를 너무 버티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역시 회전이 일어나게 해서 조금 뭐 파워를 많이 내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오른쪽 다리를 먼저 회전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니쉬에서 역시 왼쪽 발을 너무 버티거나 닫은 상태로 유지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오픈하시고 아예 처음부터 어드레스를 하실 때 왼쪽 발을 오픈하시는 것이 임플란트 충돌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프로, 이 유튜브를 많은 골퍼분들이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만약에 골프 레슨을 하신 분들이 보시면은 인공관절 치환술 후에 다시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어, 레슨 하시는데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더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마음껏 걸어 다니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공관절을 한 후에 스윙을 볼까요? 자연스럽죠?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골프를 두려워하시지만 인공관절을 하시고 나서도 골프는 자연스럽게 즐기실 수가 있고, 어, 대부분 또 언제 다시 그러면 플레이를 할 수 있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통증이 없어지면 무조건 나가면 될 것 같지만 무리하지 마십시오. 인공관절은 아, 인공관절을 넣고 나서 저 임플란트와 우리 몸의 뼈가 이렇게 잘 착상이 돼서 어, 결합이 되는 시기가 대개는 십이 주가 소요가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한 삼 개월 정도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삼 개월까지는 지나친 운동을 삼가시길 권해드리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다시 라운드를, 라운딩, 골프 라운딩을 하시는 거는 어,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시고 대략 삼 개월 후에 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때부터는 어, 지금 말씀드린 팁을 기억을 하시고 조심스럽게 즐겁게 어, 플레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